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일 쪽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 여호와이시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이번 주간에는 날씨가 참 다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전교인 야유회도 또 은혜 중에 잘 다녀왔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도우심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드린 가운데 하나님이 베푸시는 큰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는데요, 어린이는 우리의 보배입니다. 그렇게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는 우리의 보배입니다. 참 우리가 어린이 주일 되면 어린이에 대해서 이렇게 멘트를 하기도 하는데요, 정말 오늘은 진심으로 그런 마음으로 말하게 된, 너무너무 인구 절벽이고 아이들이 귀한 시간이고, 길 가다가 어린이만 보면요 그냥 마음이 가더라고요. 정말 아이들을 보기 힘든 그런 시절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요, 어린이 주일의 시작은 백 년 전인 천구백이십삼 년 고 방정환 선생님의 열의 있는 주장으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명절같이 지키다가 해방 후에는 날짜를 정했습니다. 오월 오일로. 그리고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아동문화협회가 어린이 헌장을 공포하였고, 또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교회에서 꽃주일이다 해서 오월 첫 주일을 어린이 주일로 그렇게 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 기독교 교육대에서 어린이 헌장을 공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오월 첫 주를 어린이 주일로 이렇게 지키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에 속한 어린이들, 우리 청소년들, 우리 또 어른들 모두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첫 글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어, 뭐라고 나오는가 하면 어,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쉐마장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신앙교육의 대명사로 부르는 그런 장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들으라 이런 말로 시작하기 때문에 쉐마 이 말이 들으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모세로부터 지금까지 약 삼천오백 년간 가정교육은 유대인 교육에 있어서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많이 죽였지만 유대인의 가정교육은 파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그 말씀을 쫓아 살 수 있도록 교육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로마에 정복당할 때에도 유명한 랍비 벤 자카이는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없어도 됩니다. 다 빼앗겨도 됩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말씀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영원히 존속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끝까지 존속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루살렘 함락됐습니다. 로마에 의해서 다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파괴시켰던 로마 사람들은 멸망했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있었던 사람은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서 그 역사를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 점 삼 퍼센트의 유대인들이 세계를 그 경제적인 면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강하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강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그 말씀을 우리 자손들에게 가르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말씀을 마음에 새기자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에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이 마음에 새기라는 것은요, 우리 도장을 딱 찍어서 그 도장이 딱 새겨지는 것 같이 그렇게 가르쳐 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게 하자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어린이들이요, 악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놓아두면요, 악으로 쫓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우리의 마음은 부패하기 쉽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할 때에 부패하지 않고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놓아주면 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범죄할 것이니까 주의 말씀을 내 가운데 두고 내 마음에 새기고 내가 진리 가운데 바르게 사는 그런 자가 되었나이다. 이런 시편의 고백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두십시다. 또 이 말씀이 우리들의 자녀들의 마음에 있도록 우리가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바르게 사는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명함이 있을 때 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이 외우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이에 두어서 무엇이 바른 것인지 무엇이 잘못된 것인 것을 구별하고 범죄치 않도록 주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바르게 살게 하려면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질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 보면요, 너무나 악한 것을 잘 따라하는 것 같아요. 학교에도 가면요, 한 아이를 왕따를 시킵니다. 못생겼다고 왕따, 자기들과 취미가 다르다고 왕따, 좋은 옷 못 입었다고 왕따, 마음에 안 든다고 왕따, 붙이면 왕따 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 되고 서로 우정을 다지고 이래야 될 나이에도요, 서로 왕따 시켜서 그룹을 만들고 쪼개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한 모습이 아니라 악한 모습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면 선을 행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자녀들의 마음에, 우리들의 손주들의 마음에 새겨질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잘 가르치며 그 말씀이 삶의 원리가 돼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을 교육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인구 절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 이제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출생률이 영 점 칠팔입니다. 영 점 칠팔은 뭔가 하면요, 부부가 결혼해서 그 다음 나오는 숫자가 영 점 칠팔이 일도 안 됩니다. 반 이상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남아있는 사람 별로 없겠죠. 한국 사람이십니까? 하면 글쎄요. 그런 시절이 올 수도 있습니다. 수의 많음도 중요하겠지만요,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모두가 하나님에 대해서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요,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끝까지 지탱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잊어버렸다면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아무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민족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정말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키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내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안 가르치면요 모릅니다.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들 아이들을 키워야 되는데요, 어떻게 키울까? 특별히 영적으로 어떻게 키울까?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키울 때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이 분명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아이들이 구원받았는가 그 심령의 상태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리고 심령에 그것이 분명하지 않다면요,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쳐서 그가 믿고 따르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제 첫째 딸을요, 여섯 살쯤 됐을 때 예수님 믿는가 구원 확인을 했어요. 그때 쓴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보이십니까? 너무 작죠? 큰 걸 구하려 했는데 큰 게 없더라고요. 이 책을 무슨 책이라고 하는가 하면 글 없는 책이라고 합니다. 글이 없잖아요. 이것을 통해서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죄를 사함받게 하며 우리를 정결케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성장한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제 딸도 이것을 듣고는 아빠 나 예수 믿을, 아멘 그랬습니다. 그 순간을 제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이십 몇 년이 지났는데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철, 철망철망한 눈빛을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구원의 확신이 딱 서니까요, 어떤 일들이 일어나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 가운데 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사랑하시잖아요. 여러분의 손자들 사랑하시잖아요. 제일 사랑한다면 천국에서 만나야죠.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구원받았는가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원받았다면 그보다 좋은 일이 없겠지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 무엇을 가르쳐야 될 것인가? 정말 하나님의 복음의 구원에 확신이 있는가? 이 목표를 세우고 이들이 바로 자랄 수 있도록 신앙으로 교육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 할아버지, 할머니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디에 더 관심이 많습니까? 학업에 관심이 많고 성적에 관심이 많고 어느 대학을 가느냐, 어디에 취직하느냐, 어떻게 좋은 사람과 결혼하느냐, 그런데 더 관심이 많잖아요. 물론 이것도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에 앞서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가를 먼저 점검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창 성공 가도를 달리던 어떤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사업했는데 그냥 어려움을 당해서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사업에 실패하니까요, 자기의 온 인생을 걸었기 때문에 이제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 인생을 그만둘란다. 근데 마지막으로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나 이제 너 만나고 죽으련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왜 죽으려고 하느냐? 나 남은 거 하나도 없어. 정말 제로야. 끝이야. 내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결과가 제로였어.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저기에 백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주면서 한번 적어봐라. 다 없어졌다 했는데 혹시 남은 거 있는가 한번 적어봐라. 그래서 하나 둘 적자 보니까 한 열 대까지를 적었습니다. 그때 그 친구가 그 종이를 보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보게, 자네에게도 아직 이렇게 몇 가지 일에 많이 남아있지 않은가? 친구인 나도 자네 곁에 있지 않은가? 그러니 인생을 새롭게 시작해보게. 거기에 용기를 얻고 다시 시작하여 성공한 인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남겨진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세히 살펴보지 못하고 그냥 감성적으로 없다 있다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목표가 분명하면 비전이 있는 것입니다. 비전이 있다면 사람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왜 이렇게 바로 서지 못하는가? 비전이 없기 때문입니다. 비전을 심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비전, 주님의 사랑을 받고 우리가 사는 그 비전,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그 비전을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알려줄 때 아이들은 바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 뜻을 세웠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 뜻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우상의 제물에서 나오는 그 음식을 먹지 않기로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식물만 먹었지만 산의 진미를 먹은 자들보다도 더 윤기 있고 건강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큰 나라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바벨론의 총리가 되면 메베, 메데파사 나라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목표를 가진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분명한 목표로 다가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계획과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계획을 세워야 되고 어떻게 실행할까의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 종이를 내고 좀 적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가 한번 적어보십시오. 그게 계획 아닙니까? 믿음의 삶은 어떻게 사는 건 것인가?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이것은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도 그냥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열두 척이 많은 배를 이긴 것은요, 전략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본 해군에게 이겼는데요, 하나님께서 계획하게 하시고 그 전략을 잘 세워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가나안 정복을 할 때 하나님께서 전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은 몇 바퀴 돌게 하잖아요. 돌고 소리치니까 이기게 하시잖아요. 아이성은 실패를 했지만 다시 그들을 이끌어내는 그런 작전을 통해서 이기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전략을 통해서 이겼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도 보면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노엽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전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이들 가르칠 때도요, 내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을 영혼을 귀히 여기고 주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정말 그들에게 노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여 할 수 있도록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칠 때 그들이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자녀를 위해서 기도도 하고 우리가 수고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본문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항상 말씀이 가까이에 있어서 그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말씀 곁에 있도록 하라. 이것이 크리스찬의 삶의 전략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지만 우리의 자녀와 손주들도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그것을 가르치며 지킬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반복함입니다. 한 번 해서 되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요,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운동선수들도요, 반복을 무척 합니다. 우리 축구 선수들 보면 슛을 때리면 골대로 딱 들어가잖아요. 아무 때나 때린다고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저도 저번에 체육대회 할 때 축구 한 번도 안 하다가 축구를 하니까요, 공이 날아가지도 않아. 공을 딱 차면 공이 잘 날아가게 차야 되는데 내가 찼을 때는요, 위, 위에를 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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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간대. 야, 참 그렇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매 연습하는 축구 선수는요, 자기들이 차는 연습을 수십 번 수백 번 해가지고 눈을 감고 딱 그 자리에서 차도 그 구석으로 탁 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농구 선수는 어떻습니까? 그 링에 공을 넣기 위해서 수십 번 수백 번 연습을 합니다. 그 반복함을 통해서 분명한 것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이 필요합니다. 예배도 반복하여 드립니다. 기도도 반복하여 합니다.
성도의 교제도 반복해야 합니다. 전도도 반복하여 영혼의 귀중함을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게 반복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분명히 알게 되고 진리에 대해서 바르게 실행할 수 있게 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을 알고 믿음의 삶을 살도록 부지런히 반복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또 가르치고 또 가르칠 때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 아이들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애기들이 수저 사용할 때, 처음 사용할 때 보십시오. 우리 아이도 그렇게 했는데요. 나는 그렇게 많이 흘리는 줄 몰랐습니다. 밥을 팔십 퍼센트는 흘려. 그 이십 퍼센트 겨우 입에 가서 입에도 다 들어갑니까? 입에서 또 흘려. 그러니까 십 퍼센트 먹으면 잘 먹는 거예요. 아니 왜 이럴까? 귀찮아서 지가 막 떠줬는데요. 그러면 안 된대. 지가 연습을 해야 돼. 수저를 위로 안 하고 밑으로 하는 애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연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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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한 톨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연습을 대단히 했기 때문에. 이 닦는 거 배울 때는 어떻습니까? 싹 하고 물 하면서 뱉어 먹고, 아니 뱉으라고. 근데 또 꼴딱 먹고, 주스 먹을 때는 빠르라 하면 불고 앉아있고, 아 왜 이럴까? 그 걱정은요 몇 개월 지나면 다 사라져요. 나중에는 안 알려줘도요 주스 지가 알아서 다 빨대 뽑아서 쫙 먹고 치약 다 뱉어냅니다. 반복 학습을 통해서 그렇게 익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직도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말씀에 관심이 없다면요, 더 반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들지만 아이들의 영혼을 위해서 반복하며 가르치며 기도하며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주조개가 있습니다. 이 진주조개는요, 딱딱한 어떤 물질이 탁 들어가면 그것을 진주핵이라고 합니다. 그럼 조개 속에 다 그 핵이 들어오는데 그게 자, 자꾸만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개가 그걸 밀어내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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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하루에도 여러 번 밀어내겠죠. 그러다가 그 액이 핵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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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서 만들어지는 것이 진주라는 것입니다. 진주 좋아하시죠? 대답이 없으십니다. 내가 진주 목걸이 하나 공짜로 드릴게 하면, 선착순 세 명 하면 제가 내려가는 순간 다 쫓아올 것 같아요.
그 진주 목걸이가 그 진주 조개의 아픔과 수고와 반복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신앙 인격도 우리 부모들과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수고와 가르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신앙에서 떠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수고하며 가르치며 진리 가운데로 이끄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바르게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새겨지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합니다. 분명한 목표를 세웁시다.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목표를 세우십시다. 그리고 그 계획대로 전략을 세워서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가르칩시다. 그리고 반복할 때 그들에게 분명한 것으로 남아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 부모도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의미가 있고요, 또 아이들도 바르게 키울 수 있는 아름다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린이 주일을 맞이했는데요, 아이들을 바르게 잘 양육하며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아버지, 아이들의 마음에 말씀을 새기게 해 주시옵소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그러한 전략을 가지고 반복함으로 아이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우리 아이들을 바르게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구원에 대한 분명함을 깨닫게 하시며 또 아버지 하나님, 믿는 자의 삶이 무엇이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계획과 전략을 세우며 반복하여 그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정신이 새겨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심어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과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마음에 주의 말씀을 새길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인지 계획과 전략을 세우며 반복하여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각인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어린 아이들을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주의 자녀로 키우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위에와 성도들의 가정과 나가는 직장과 행하는 사업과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산성이신 여호와, 내 앞길 밝혀주사 영원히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와 동행하며 주 사랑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구원자, 나의 피난처, 영원히 주 찬양.
아멘.